어, 야, 너 얼굴 시뻘개진 거 봐. 아, 근데 제가 오늘 백신 맞, 아, 어제 백신 맞아가지고 몸에 좀 열이 약간 있는 것 같긴 해. 그래서 지금 약간 좀 얼굴이 좀 빨간 것 같아. 오늘 백신 맞아서 그런 것 같아, 혹시. 어. 엠블렘을 두 번 먹으면 되고, 미트라 코젬은 원래, 어머, 슈발 뭐냐? 아니, 뭐 일억 팔, 야, 이거 뭐야? 아, 슈발 그냥 팔아. 미트라 코젬은 계속 내려갈 수밖에 없는 구조야, 이게. 크로아 칠흑 시세요? 아, 근데 일단은 미트라 엠블은 가격이 오히려 약간 올랐거든, 지금? 왜냐면은 지금 칠흑 세트가 늘어나게 되면서 미트라 엠블이 사실상, 그쵸, 필수가 돼버려가지고. 데이브레이크 데이브레이크가 뜨면은 데이브레이크 투배럭을 가면은, 그래, 지난주에 백억이었는데 이거. 야, 이거 보니까 샤타포스 때 야무지게들 이거 묵혀두셨네. 아닌가? 야, 뭐 하루아침에 백억에서 오십억이 되냐, 일주일 만에 이거? 내가 지닐라 잡고 고근 뜨면은? 지닐라 잡고 고근 뜬다. 어머야, 슈발 고근이 백칠십억이야? 아니, 아니 이거 봐, 이거 삼분의 일로 떨어졌는데요? 아니 이게 말이 돼? 아, 어떻게 일주일 만에 삼분의 일이 떨어져 이거? 거공 이백억. 와, 이거. 야, 거공은 근데 원체 떨어지고 있긴 했어. 어, 거공. 근데 거공은 원래 좀 떨어지고 있었어. 근데 완전 반토막 났네. 어. 아, 이게 근데 어, 와, 딱 반토막이다 거공은. 야, 얘는 진짜 완전 딱 반값이다 얘는. 커퍼링이 원래 이백억 후반이었는데, 야, 이거 뭔 이러냐 이거? 아니 크로아만 이래 이거 지금? 뭐야 이거, 잠깐만. 크로아 친구 베라로 한번 가보자. 베라. 아, 여기는 조금 비싸긴 한데 여기도 그 별 차이 없네. 여기도 슈발 반토막 같네 여기도. 어, 어우, 아, 베라 서버는 거공 좀 나가네. 어, 베라 서버는 아직 거공 유지한다. 베라 서버는 거공 유지한다. 크로아 서버 약간 좀 기형적인 구조인가? <laughs> 뭐라 해야 될까? 크로아 서버는 완전 초극 엔드 스펙은 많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해방 스펙 유저분들이 엄청 많아요, 크로아 서버가. 그러니까 이제 해방 스펙 유저가 어떻게 보면 하드보스 솔프라는 유저들이잖아. 크로아 서버가 이 해방 스펙 그 그래프가, 그러니까 다른 서버가 이 정도면, 그러니까 크로아 서버는 해방 스펙 이 정도야 지금 진짜로. 크로아 서버 해방 스펙이 많기 때문에 이거 차이는 분명 있을 거야. 일단 크로아 서버가 원래 좀 칠흑값이 좀 싸니까. 루나도 떨어지긴 별로 안 떨어졌네. 별로 안 떨어져서 루나도 비슷하네 뭐. 상-, 스카니아도, 아우, 야, 스카니아 딱, 스카니아 딱 반값이네. 스카니아도 스카니아도 거의 딱 반값 같네요 이거. 근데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샤타포스 때 안 팔고 이제 냅두고 있다, 뜬 칠흑을 냅두고 있다가 이제 샤타포스 때 매물 풀어가지고 생긴 그 이유도 있고, 당연히 그 이유도 그 이유인데, 요번에 이제 벨페로 많은 직업군들이 이제 떡상을 했다 보니까 주변에서 되게 많이 파티를 찢고 있어 지금. 저만 해도 지금 세렌 파티 찢었잖아요. 저도 지금 이제 기존에 bind가 없어가지고 데카 관리가 좀 안 됐거나 요번에 좀 util도 약간 상향평준화가 되면서 어, 파티 찢는 게 되게 많아졌어요 실제로. 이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일주일 만에 가격이 삼분의 일 떨어졌다는 거는 여러분들 아무리 샤타포스 때 묵힌다 해도, 그러니까 막 한 명이 막 수십 개 묵히지 않은 이상 이렇게 하루아침에 삼분의 일 떨어지려면 결국에는 파티가 늘어났다는 거로밖에 설명이 안 돼 사실은. 그치? 파티도 늘어났고 이제 샤타포스로 묵히는 것도 좀 되면서 이제 그런 콤보가 좀 들이닥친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근데 사실 제일 큰 문제는 이제 그거예요. 이제 칠흑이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예, 이게 제일 큰 거야. 제가 맨날 템 진단할 때 하는 얘기가, 여러분들 칠만 찍고 나서 칠흑 맞추세요. 그런 얘기를 항상 하죠. 이게 왜 그러, 왜 그러냐면 충분히 교가 템셋으로도 지금 메이플에 있는 모든 컨텐츠 다 즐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엘링이나 하트같이 교, 그 대체 불가능한 영교불 말고 눈장식이랑 가엘링 얘네들은 스펙을 따라올 수가 없잖아. 영교불 안 하고선. 그런 애들 빼고 놀십이 얼장이나 놀십이 메커나 이런 걸로 충분히 육십육 층에서 팔 층이 가능해 원래. 그래서 애초에 칠흑이 여러분들 자기만족이었어. 칠흑이 원래 자기만족의 영역이었는데 크로아 서버는 자기만족으로 낄 사람들 이미 다 꼈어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만족이었는데 그 자기만족마저 크로아 서버에 있는 고스펙들은 이미 칠흑 다 맞췄다. 근데 이미 다 맞췄는데 불구하고 이미 다 맞췄는데 지금 벨페로 떡상 한번 했지, 샤타포스 때 매물 안 풀고 묵혀있다가 한 방에 풀었지, 파티 막 찢겨가지고 늘어났지. 그러니까 이 매물을 감당을 못하는 거야. 떨어질 수밖, 떨어질 수밖에 없지 이게. 어, 매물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 예를 들어 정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신규 보스 칼로스가 뭐 뒤지게 어려워. 뒤지게 어려워서 뭐 포뻥을 받아도 칠흑은 껴야 돼. 약간 그런 식의 방식이고, 약간 좀 에테르를 얻는 방식도 뭐 칼로스를 깨야 뭐 얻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좀 복잡하게 돼 있으면 뭐 칠흑 값이 좀 오르긴 하겠다만 그러기도 힘들고요. 운영진들이 작정하고 진짜 이거는 진짜 그냥 뇌피셜이거든요. 칠흑을 담글라고. 그러니까 지금 에테르를 이백오십 제 나왔잖아. 그러니까 운영진 입장에서 이백오십 제 장신구를 안 낼 수가 없어요. 님 맞잖아. 언젠간 내놔. 이건 당연한 거잖아. 맞잖아. 이백오십 제 신규 이런 영교불 장신구가 이 새끼를 내놓을 거야 내가 봤을 땐. 완전 그냥 어 요번에 그냥 칠흑 그냥 개판 때려버리고 그냥 이 새끼들 지금 통수 칠 생각하는 거 같긴 한데, 응? 칠흑 통수 치지 마세요 운영자님. 예? 이 개 같은 거 슈발 수천만 원짜리 영교불을 통수 안 된다 진짜. 그 안 된다 진짜 안 돼. 방법이 몇 개 있긴 있어. 뭐 보스를 세게 내놓은 것도 방법이긴 해. 뭐 칼로스가 너무 어려워서 칠흑 막 칠십 층대가 깨야 돼 이런 것도 방법이지만 약간 이런 것도 필요하다 생각해. 그러니까 지금 약간 맴 얘기를 약간 들어서 죄송한데 제가 맴도 열심히 하거든요. 근데 맴은 매일매일 이제 길드원들끼리 약간 기록 맞짱 뜨는 컨텐츠도 있고 약간 좀 맞짱 뜨는 컨텐츠가 좀 있어.
약간 뽐낼 만한 기회가 좀 있긴 한데 메이플은 그게 없어 사실. 무릉도 사실 내 본인만을 위한 자기만족이지 사실. 맞잖아. 메이플은 그 뽐낼 만한 그게 없으니까 사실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이건 당연한 거야 이거 여러분들. 맨 예를 또 들면 그런 일 대일 컨텐츠를 해서 기록을 해서 랭킹 막 이렇게 높아지고 하면 막 길드 포인트 같은 거 많이 주는데 그런 거 가지고 뭐 약간 편의성 뭐 경험치 쿠폰이나 뭐 아니면 뭐 좀 약간 좀 인장, 각인 인장. 메이플엠은 각인 인장이 되게 좋아서 이제 메이플로 따지면 약간 유잠 같은 거죠. 길드 코인샵에 막 유잠이나 이런 좀 편의성 아이템들이 있어 팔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사가지고 좀 편의성 좀 즐길 수 있까 그런 좀 써먹을 공간이 사실 없으니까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뭐 때문에 떨어졌다 이런 거 크게 따질 필요 없어. 결국에 뭐냐? 아무리 여러분들 매물이 뒤지게 풀려도요, 쓸 데가 많으면 결국에는 시세 유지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삼분의 일 떨어진 거는 이거는 쓸 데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칠흑이 여러분 맞잖아. 이게 그런 것도 있어 사실. 이게 사실 되게 기형적이잖아 구조가. 한 칠흑 보급화되기 전에 있잖아 옛날에 한 이 년 전만 해도 메이플 하면 약간 그런 게임이었어. 약간 교가 아이템으로 잘 쓰다가 나중에 약간 팔아 제낀다 약간 그런 마인드였거든 메이플이. 그러니까 이제 메이플은 원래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번 시원하게 한번 지르면 나중에 이제 내가 즐길 것도 다 즐기고 내 재산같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그치? 내 재산 느낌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막 되팔고 약간 그런 느낌의 게임이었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돈이 많이 들어도 사람들이 질렀단 말이야. 그치, 맞잖아. 근데 지금 칠흑 맞추는 이유는 뭐냐? 지금은 이 영, 이 교가 아이템들을 세게 맞추다 보니까 이제 대가리가 깨진 거죠. 나는 이미 메이플 세진 거에 이 대가리가 깨진 거야 스펙업에. 그러다 보니까 칠흑을 간 거예요. 누가 영겹을 천만 원짜리 이거 하나에 천만 원이야 거의. 이거 하나에 거의 어, 칠팔백만 원이고 고근 거공 이거 슈발 옛날에 이천만 원 들었어 이렇게 옵션 만들려면은. 근데 왜 갔겠어? 머리 깨졌으니까 가는 거예요. 지금 저도 그렇고 머리 깨졌으니까 이렇게 맞추는 거야. 사실 이렇게 맞출 필요 없잖아, 그잖아. 어 이제 사실 이 칠흑도 이 가챠 시스템이라 이런 게 다 교가템이랑 다 똑같잖아. 이 영교물 아이템을 슈발이 병신 같은 다섯 개 가챠 이 말도 안 되는 잣, 잣 같은 걸 갖다가 이거 그대로 영교물에 적용을 했어요. 여러분 맞잖아. 영교물이 원래 좀 약간 좀 시원시원하게 풀어줘야 되잖아. 약간 맞잖아. 약간 카르마 느낌처럼. 이 영교물의 칠흑도 똑같으니까 문제인 거야. 근데 이미 씨발 이미 골물 대로 골맞어요. 이걸 지금 고치기도 애매해졌어. 왜냐면 이런 아이템들이 약간 시장 가치라는 게 약간 좀 존재해버렸잖아 지금은. 뿌리를 뒤흔들어야 돼. 완전 제이의 빅뱅을 만들지 않는 이상 이거는 뿌리를 못, 못 흔듭니다. 이거 좆됐어요 이거. 예. 저에게 있어 이득은 뭐냐? 추업전승 매물을 구하고 있거든요. 지금 칠십오에 오 퍼센트인데 그러니까 여태까지 칠흑이 추업 매물이 잘 안 떴어. 왜냐면은 노작값이 비싸고 하다 보니까 고통의 근원 이런 거 있죠. 커맨더 포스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노작 추업이 절대 안 떴거든요. 근데 이젠 뜰 것 같습니다. 추업전승 삼 개월 남았는데 내가 봤을 땐 이 정도 노작값이면 이거 사가지고 강환불 돌리는 사람 있을 것 같아. 어, 극추업 뜨면 삽니다 여러분들. 예, 지금 노작, 노작 싸졌으니까 내가 봤을 때는 교불 강환불 같은 거 돌리다가 극추업 띄우시는 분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나온다 이거. 어.